혹시 여러분도 다른 사람이 내 카톡을 볼까 걱정되신 적 있나요? 오늘은 카카오톡을 잠금 설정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하나만 해두면 내 카카오톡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카카오톡을 실행하고 더보기를 선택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설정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개인 보안 메뉴로 들어간 다음 화면 잠금을 선택해 줍니다. 현재는 사용 안함이 되어 있는데 암호를 번호를 눌러서 푸는 비밀번호 방식과 패턴 방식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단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비밀번호나 패턴을 잊어버린 경우 앱을 삭제하고 재설치하면 암호는 사라지지만 기존 대화 내용이 삭제된다고 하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비밀번호를 설정해 보겠습니다. 비밀번호를 선택해 줍니다. 비밀번호는 총 네 자리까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한번 입력하고 같은 비밀번호를 또 한 번 입력해 줍니다. 패턴을 사용하실 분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패턴을 선택하고 패턴을 입력해주고 계속을 누릅니다. 한 번 더 입력하고 확인을 누르면 설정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카톡을 켜보면 패턴을 입력해야만 카톡으로 접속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메뉴에 지문이라는 버튼이 보이게 됩니다. 이것을 활성화해주면 암호뿐만 아니라 내 지문으로도 열 수 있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카카오톡을 실행하면 지문을 입력할 수 있게 나오고 지문을 입력하면 카톡으로 접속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비밀번호나 패턴을 변경하고 싶을 때는 역시 같은 메뉴에서 비밀번호 변경 또는 패턴 변경을 누르면 쉽게 바꿀 수 있고요. 잠금을 해제하고 싶을 때는 사용 안함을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카카오톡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겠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